프랭클린의 퀘스트 먼저 해보죠. 프랭클린은 어디 가서 뭐하고 있니? 혹시 자기 집에 와 있나? 자기 집에 있나봐요. 예, 멋진 남자. 차가운 멋진 도시 남자. 새벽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불면증에 시달리다 일어나는 법이지. 차가운 도시 남자. 자, 또 야경에 취해서 수영 한번, 아, 잠깐만. 아니, 이렇게 안락의자를 가지고 이거 수영장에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laughs> 자, 안락의자는 사용을 안 해. 이게 뭐야, 이게. 에프아이비구나. 에프비아이인 줄 알았네요. 에프비아이를 이제 표방한 이름만 살짝 바꾼 거예요. 이 지역 이름도 로스 산토스인데 원래는 이제 로스 앤젤레스를 거의 똑같이 구현했다고 합니다. 잠깐만, 내 신발 어디 갔어? 그래서 <laughs> 이게 FBI 맞아요. 근데 에프비아이를 에프아이비라고 여기서 <laughs> 바꿔서 부르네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 자, 이거 차가운 도시 남자. 이 욕조는 있지만 욕조를 사용하는 거 내가 본 적이 없어. 욕조 사용할 수 없니? 욕조. 보통 F나 E를 누르면 쓸 수 있던데. 욕조도 문입니다. 욕조는 문일 뿐 들어가지지도 않아요. 슬프다. 와, 멋있다. 아하. 자, 지금 몇 시입니까? 새벽 4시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프랭크에게 주어진 퀘스트. 레스터도 부르고 있고 데빈도 부릅니다. 레스터 거를 살짝 하고 데빈한테 갈까요? 암살 퀘스트 이거 돈도 잘 되고 겁나 좋죠. 레스터 거 해주고 데빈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뭔가 새로운 게 생겼는데? 이 박스 뭐야? 나 혼자 사는 집인 줄 알았는데 뭐에 짐이 생겼어. 그리고 이렇게 나 분명히 이 집 주인이라고 들었는데 못 들어가는 방이 있어요. <laughs> 어이없지 않나요? <laughs> 문이만 문이야. 문이만 문이네. 자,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서 오늘 처음 이 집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집 구경도 한번 싹 해드려야겠죠. 여기 현관입니다. 여기 각종 이제 차키라든가 그딴 게 있는 곳이죠. 현관에서 짜잔 하고 들어오면 왼쪽에 거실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거실이죠? 그리고 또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거실입니다. 아, 그래요. 이 범죄 집단의 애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그러기 위해서 <laughs> 이런 공간이 많은 것 같아요. 부자구나! 레스터가 사줬죠? 이 아이 소유는 아닌데 이 집에 아무도 안 살면 안 되니까 네가 가서 살아. 그래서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어? 우리 초비가 위치를 바꿨네? 밖에 있었는데. 이 초비 인형이죠? 초비 고기 인형, 뼈다귀, 밥그릇. 자, 그리고 여기가 식당이고, 여기가 부엌이죠. 야, 이거 원래 깨끗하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뭔가 생겼어. 피자도 먹었고. 전화가 왔습니다. 받아, 받아.
Hello, who this?
It's Amanda.
아만다?
Amanda De Santa.
헉, 아만다는 우리 마이클의 와이프죠?
We met at my house.
Oh, yeah. Shit, where you at?
Look, I know that you and my husband and Trevor Phillips are... I don't know what the fuck you're up to, but I can make a pretty good guess. There's some weird things going on. Is he okay?
I don't think okay is the right word.
그냥 안부전화인가?
But he's alive. You should call him. He'll appreciate that.
그래, 걱정되면 직접 전화해.
No, I don't want to speak to him. I just wanted to know he wasn't dead somewhere.
용기 없는 여자야.
Thanks.
아, 츤데레녀.
Don't tell him I called.
All right. But look, he ain't doing too good without his family.
그래, 우리 프랭클린 국민아들 프랭클린은 직접 전화해보라 합니다. 피자 한쪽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왜 먹을 수가 없어? 피자와 와인으로 식사 한 끼를 때웠군요. 야, 그리고 분명 여기 도마 같은 거 없었다고 도마도 생겼고. 야, 이 삶의 흔적을 이제 조금씩 보여주네요. 적응하고 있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온 천지 막 쌓여 있었던 프랭클린의 짐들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런 것이구만. 자, 여기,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선탠 오일 바르고 이거 안 그래도 까마신 분이 더 까맣게 몸을 태우셨나봐요. 야, 그 위에서 내려다보면 우리 집 수영장이 이렇게 보이죠? 요런 집에 살고 있습니다. 자, 레스터 먼저 만나러 가보죠. 레스터가 암살을 시켰으니까. 야, 집 부럽다. 촙 여기 있네. 그래, 촙 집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두 개구나. 안녕, 촙. 귀여워. 어머나, 뒷다리로 자신의 몸을 긁고 있네. 아이, 귀여워. 혼자 놀고 있어. 오늘 못 놀아줘서 미안해. 다음에 또 놀아줄게. 자, 우리 새끈한 차가 여러 대 있죠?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할까요? 왜냐면 이동이 편리하니까. 자, 레스터의 암살 퀘스트부터 들어주도록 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오늘따라 이 오토바이 왜 이렇게 잘 나갑니까? 속도 조절을 못하겠어. 자, 아침부터 상큼하게 아침 대바람부터 딱 암살 하나 해주고 데빈이 요청하는 또 슈퍼카 하나 훔쳐다 주면 되겠죠? 경찰차 왜? 이거는 내 오토바이라고. 아, 나한테 들러붙은 거 아니군요. GTA 아니랄까봐. 다운타운 바인우드 파워 스트리트. 이 길 이름이 파워 스트리트입니다. 이야, 정말 오만방자한 이름이군요.
자, 다 가고 있어? 형, 레스터 형, 조금만 기다려요. 국민아들 프랭클린이 가고 있어요. 욕 좀 하지 마, 이 망할 것들아. 하여튼 이 로스 산토스 사람들이 다 욕을 안 하면은 살 수 없는 줄 알겠어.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어허. 크, 오토바이가 편리해. 편리해. 아예 아무하고도 부딪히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었으면 오히려 오토바이가 나은 것 같아요. 자, 아침이 아주 그냥 해가 휘영청 떴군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녹색 오토바이 타고 오늘도 사람 죽이네. 어머나, 뭐 노래가 이렇게 잔인한 거야? 그게 사실이잖아. 근데 아, 그렇긴 한데 어디서 울리는겨?
Go to hell.
어디 있뇨? 여기 앞만 봐도 공중전화기 안 보이는데? 아, 공중전화기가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노래가 무서워.
It's me, dog. Where we at?
We're at Enzo Bonelli, mafia guy turned real estate developer. He's bullied his way out of half the building contracts in Los Santos.
부동산 마피아.
Extortion, murder, labor racketeering, you name it. There's not a construction worker in town earning a livable wage right now, and Gold Coast Development is about to go under.
And let me guess, you got a personal interest in Gold Coast, right?
Huh, anyone think you'd done this before? According to Bonelli's cell phone, he's at the construction site downtown.
It's done.
One small problem. My source squealed. Bonelli's expecting a hit. Watch yourself and go equipped.
아하.
He'll have a lot of muscle.
이미 나의 존재를 알고 있다고 합니다. 무기를 단단히 챙겨가라고 했어요. 건설 현장으로 가라. 내가 무기가 충분한지 한번 볼까요? 자, 이 마이크로 SMG 이게 약간 총알이 없네요. 좋아. 이 근처에 ammunition이 있네요. 잘됐다. 거기 가서 이 총알을 좀 충전하고 가죠. 무기를 가득 챙기라는 거 보니까 엄청난, 이번에는 암살이 아니라 엄청난 추격전이 있나봐요. Ammunition이 어디야? 아, 저기구나.
어허. 어허. 안녕 아저씨, 오랜만이에요.
Playa, sup?
돈을 그동안 우리 프랭클린이 좀 벌었죠? 야, 24만 6천 달러가 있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걸 보지마. 무기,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들의
Oh, I'll give you a good deal on that.
총알을 최대치로 사. 자, 또 어떤 무기, 가지고 있는 내 무기 중에 이미 나는 무기가 많기 때문에 총알만, 가지고 있는 무기의 총알만 챙겨도 보유량 최대야. 지금 충분할 것 같죠? 아, 이 총알 소지량이 최대량이 있구나. 그럼 최대량까지 사자. 그렇지. Assault rifle. 어허. 이것도, 야, 정말 가지고 있는 총 겁나 많아. 아, 이것도 보유량 최대야. 어허, heavy sniper rifle. 나 이것도 갖고 있군요. 코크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GTA5 story mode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어서오세요. 자, 새로운 무기도 하나 사야 되나? 요 무기 쓸 때 우리 트레버징이 겁나 멋있었는데 이거 거의 RPG 이거 대포 아닙니까? 대포? 저거 괜찮은데? Assault SMG가 무료지만 저런 류의 총은 많으니까 뛰어넘읍시다. 망치도 있네? 망치도 챙길 수 있어. 병도 무기야. 죄송합니다. 뭐 죄송해. 바쁘면 못 올 수도 있는 거지. 오랜만에 온 건 이제 오랜만에 와서 반갑다는 뜻입니다. Homing launcher? 적외선 방식의 유도형 지대공 미사일이잖아. 빠르게 적 비행기를 떨어뜨립니다. 아, 비행기 추격용이구나. 이거 아무 때나 쓰면 안 되겠네. 그래요. 더 사진 맙시다. 아, 그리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아저씨.
You need a receipt for taxes? <laughs>
이제 좀 괜찮은 방탄복 입을 수 있나요? 이 아이가? 방탄복? 오, 비싼 거 입을 수 있어. 야, 제일 비싼 거 입어. 초중기가 방탄복 이거 입어. 이게 제일 좋겠지? 응. 그래요?
I don't keep a record of purchases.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암살 퀘스트를 해보러 갑시다. 이제 시간이 나서 매일 볼 수 있어요. <gasps> 다행입니다. 야, 좋겠다. 아, 이제 좀 급한 거 마무리 하셨군요. 그래요? 매일 놀러 오세요. 매일 방송을 하진 않지만 <laughs> 일주일에 4번 방송하고 있죠? 화목토일 저녁 9시에서 10시경에 요즘 키고 있으니까 자주 놀러와요.
자, GTA5 story mode 지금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트레버찡은, 트레버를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흑형, 이 흑형은 프랭클린이죠. 프랭클린은 이제 주기적으로 레스터에게 암살 quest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또 굉장히 돈이 좀 짭짤하죠. 지금 암살 quest를 하러 가고 있어요. 아, 바뀌었구나. 일주일에 4번으로 바꿨어요. 정말 오랜만에 오셨네. 일주일 내내 방송할 때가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비효율적이라는 거 알아버려서 바꿨는데, 화목토일로 바꾼 지 방송한 지 한 4, 5개월 된 것 같아. 그래요? 자, 지금 내가 죽여야 할 하인은 부동산 야쿠자입니다.
There's a fucking price on me and you're telling me to calm down? I'm going to stay near the chopper.
이 녀석이군요.
You dumb fucks do your job!
나의 존재를 알고 있죠. 근데 언제 올지를 몰라서 부들부들하고 있습니다. 옥상으로 가라고? 어느 건물의 옥상? 아, 저 건물이야.
This is private property. Get out of here! Back off, asshole. I ain't gonna tell you again.
야, 이렇게 싸우면서 계속 가는 건가 봐.
Any more you bitches want to get in my way?
Take him out! He's got a gun!
Where's Enzo?
안 되겠다. 차를 폭파시켜야겠구만. 어딨어? 어디서 낯서고 있니? 어딨어? 딱 나와. I will kill you! 죽일 수 있어야 죽이지, 야, 이 자식아. 자, 무기를 잔뜩 챙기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그럼 연사가 좀 용이한 이걸 쓰겠습니다. 아, 이거 일로 숨어. 이렇게 이쪽에 많은데 이 차에 숨으라는 거 아니야, 이 바보야. 어우, 어디로 숨는 게, 이 바보야.
Where the fuck is he? I'll blaze all you fools if I have to.
자, 어디 있나요? 아, 저기 있구만. 나 딱 봤어. 일어나. 딱 일어나. 너 딱 봤어. 어딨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네, 쟤. 너 일어나.
I'm putting you out of business, motherfuckers.
그래, 너희들 사업은 내가 망하게 해줄게. 아니, 일로 숨으라, 일로. 아이, 진짜 사각지대 겁나 못 챙겨요, 진짜. 어딨어? Fucking loser. 나보고 지금 loser라고 불렀니? Loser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Drop the firearm!
아, 여기 있구만. 야, 이쯤 되면 차를 폭파하는 게 낫죠.
Loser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재밌겠다. GTA5 참 재밌는 게임이죠. 그리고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는 게임 중에 또 하나죠. 멀리 사라졌네. 어디서 쏘냐? 너 거기 있구나. 돌아가세요. 돌아가십시다. 원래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어딨니? 너구나. 자, 없어. 다 죽었니? 아니네. 그새 또 살아났어. 야, 보여야지 답지. 아, 또 loser래. 니들 눈에는 내가 loser로 보이니? 안 죽었나? 자, 이거 타면 되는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작동. Push. 그렇지. 올라갑니다.
You wanna fuck with me? I'll lay all y'all ass down.
예상치 못한 loser 드립에 현혹! 응. 자, 옥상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를 찾으십시오. 아, 이게 끝이 아니야? 숨어? 쟨가?
He's here!
He's here! I know that! 안 보인다. 어딨냐, 이 그지 깽깽이들아. 아하, 거기 숨어있구만. 딱 걸려서 다 일어나. 내가 다 봤어. 자. 아, 야, 일어나, 일어나. 돌아가십시다. 2승으로 돌아가세요.
I ain't playing here. Where the fuck is Benelli?
그래, 보넬리는 내놔. 이러지 말자. 정말 비효율적이거든.
How the hell did he even get up here? Someone stop him! I'm done screwing around here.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야, 니들 언제 또 여기 이렇게 많이 생겼어? 자, 이 게임을 하면서 내가 느낀 게 최근에 너무 열심히 게임을 한다는 거야. 이걸 하면서.
Damn, how many of these fuckers are there?
그러니까 대체 몇 명이나 해서 진짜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야, 사격 실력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laughs> 총알을 소비하면 그냥 사격 실력이 오릅니다. 아직 한 명 안 죽은 거 아는데? 죽었니? 죽었나 보네요.
Someone help me out here!
자, 인생 아직 합시다. 너무 너희들도 돈 받고 하는 거잖아. 대충 하고 그냥 실패했다 하면 되잖아. 그렇게 나를 영웅으로 만들어주면 안 되겠니? 딱 일어나. 딱 일어나라. 야, 쟤는 좀 잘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목숨을 버리고 목숨을 아낌없이.
Enzo's gonna have someone's balls for this!
오케이. 된 것 같아요. 2. 푸시! 올라갑시다. 야, 대체 얼마나 높은 거야? 부동산 건물이라 그런지 아직 공사 중인 건물을 여러 채 갖고 있나 봐요. 몇 층짜리 건물인가요? 이거 겁나 무섭구만.
Oh shit, there he is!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닌가요?
Stay on Enzo!
We got him trapped! Shoot that son of a bitch! Somebody kill that!
야, 헬기 타고 지금 도망가려 하고 있구나. 아, 이거.
Hope you can fly, motherfucker! It's a long way down!
아까워. 야, 헬기 폭파시킨다는 그거 사서 왔어야 했네. 이거 너무 과하다 그랬는데, 우리. 아, 그 헬기 폭파시킨다는 그 대포 사서 왔어야 했네요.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How is he not dead yet?
자, 무식하게 쏴제껴야겠습니다. 안 되겠다. 이 총이 제일 낫네, 진짜. 아, 왜. 아유, 우리 프랭클린 너무 리얼한 표정으로 죽냐. 힘들어 죽겠네, 진짜. 가슴 아파 죽겠네, 진짜. 아, 당 떨어져, 진짜. 잠시만요. 당 떨어져서 안 되겠어. 당 떨어져.
Oh shit, there he is! How is he not dead yet?
이 조종사를 죽이면 되는데, 이게 조종사, 이게 유리가 방탄유리인가?
Blow his brains out!
아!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점점 암살 이게 세지네요, 강도가. 무기가 이거 갖고는 택도 없다는 건가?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우선 니들부터, 조무래기들부터 좀 처리를 하고.
Hope you can fly, motherfucker!
아, 이거 어려워. 어떡해. 이거 건너뛰기 없겠지, 이거는? 이 퀘스트는 건너뛰기가 있긴 하네요. <laughs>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이거 오기가 생겨서 안 되겠어. 총을 바꿔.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어떤 총이 제일 좋냐? 자,
How is he not dead yet?
미치겠다. 아, 이거 어려워. 어떡하지? 아직 여기 지형도, 화이팅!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진짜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너무나 예뻐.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어허. 아, 이 비행기를 피해 다녀야 되네.
How is he not?
얜가? 아니야, 얘 아니었어. 다시, 다시, 될 때까지 한다. 야, 오기 생겨. 화이팅! 난 이뻐. 여러분들 이뻐요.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Oh shit, there is! 이쯤이 좋은 것 같고. 왜냐면 비행기가
Hope you can fly, motherfucker! It's a long way down!
미치겠다. 아이고, 진짜 이거 아직 지형도 확인 안 되고, 야, 무기 다시 갖고 오면, 무기 다시 사오면 안 되냐, 내가? 무기 다시 사오면 안 되겠니? 그 비행기 폭파시키는 거 그거 해야겠구만, 진짜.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목표가 이 비행기 맞겠죠?
How is he not dead yet?
아, 어떻게 모르겠어. 얼마나 많은겨. 이거 프랭클린 혼자서 이걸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아니, 될 때까지 할 겁니다. 에이, 열받았어.
Oh shit, there he is! Stay on Enzo!
Gave me work for that, homie.
오케이. 해당 지역 떠나래요. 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떠나, 떠나. 그리고 비행기 타고 있는 게 맞았습니다. 빨리 내려가, 야, 이 자식아. 뭐 이렇게 천천히 눌러. 이 상황에서 그렇게 여유 부리면서 지금 엘리베이터 누른다는 게 말이 되냐? <laughs> 해당 지역을 떠나려 하고 있죠. 야, 헬기 타고 있는 게 맞았었어. 야, 그놈, 그러면 그 헬기 타고 그 아이는 왜 나를 계속 쏴주기로 했을까요? 나 같으면 도망가고 그 자리를 뜨겠다. 다른 애들한테 맡기고. 여유롭게 걸어 다닐 거니? 자, 여기서 차 하나 훔쳐 타고 도망가야겠죠? 에이, 에이, 에이! 임무 성공! 야, 레스터한테 전화도 못하고 임무는 성공 떴어. 전화하는 목소리는 들었어야 했는데. 야, 너 왜 자꾸 나 넘어뜨려 뒤질라고. 건설 현장 암살 얼마 벌었을까요? 아, 8,000달러 벌었습니다. 8,000달러면 얼마인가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800만원. 아직 나 몸값이 약한데?